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차트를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빅테크들은 좀 많이 빠졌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3대 지수 보시면요. 지금 나스닥 그리고 S&P, 다우. 초반에는 그냥 괜찮았어요. 괜찮았다가 결국에는 롤러코스터장을 보여주면서 마이너스 0.73, 그리고 S&P는 마이너스 3, 그다음에 다우는 마이너스 2로 3대 지수가 다 떨어졌고, 오일은 이제 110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 좋은 사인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SP500 지금 쭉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에너지 쪽 좋았고요. 헬스케어 쪽 선방했고, 다른 쪽은 좀 많이 안 좋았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서 한번 오늘 빅테크, 그 다음에 S&P, 나스닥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S&P 한번 보시면요. 지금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다시피 너무 많은 선을 보여드리기는 싫어서 일단 이 정도로 알려드렸다고 했지만, 일단은 지금 딱 중간에 와 있다. 그래서 중간이 어떤 의미냐? 지금 딱 여기서 머리를 박고 지금 밑으로 내려온 겁니다. 여기가 딱 중간선인데 요 선과 요 선의 사이가 지금 한 요 정도 되는데, 여기서 결국에는 머리를 맞고 밑으로 내려오고, 아웃라이어들도 물론 있었지만 여기서 중간에서 머리를 맞고 내려오고, 다시 이제 끝까지 갔지만 다시 밑으로 내려오면서 머리를 맞고 내려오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MA20에서 많이 눌리면서 아무래도 머리를 맞고 밑으로 내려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라고 만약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과거에 있는 일이 현재에 꼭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는 건 아니지만, 여기 2008년도 움직임을 한번 잘 보면요. 2008 움직임이 여기 고점을 막 이제 달려오면서 2003년부터 이제 막 달려오면서 엄청난 랠리를 보여줬고요. 그리고 2008년도 때 이제 조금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고점부터 봤을 때 어느 정도 한 20% 정도 좀 떨어지면서 굉장히 힘들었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여기 밑으로 떨어지고 다시 위로 튀어 올랐지만 결국에는 엄청난 하락이 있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은 만약에 이때부터 학습이 줍줍이 돼 있는 학습이 돼 있는 분들은 아마 여기 부근에서 줍줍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줍줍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또 저점까지 또 어느 정도가 떨어졌냐면요. 한 30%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정말 바닥은 예측을 하는 게 아니다. 언제 튀어오르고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진짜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지금 상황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해봤을 때는 지금 상황이 이 고점부터 지금 저점까지, 완전 저점 말고요. 어느 정도 한 풀백이 있었습니다. 한 15% 정도 풀백이 있다가 이제 좀 튀어 오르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그때 뭐 금리 인상이다, 인플레이션이다 막 이래가지고 결국에는 계속 MA20도 떨어지고 MA50도 떨어지고 이제 MA50도 MA150을 크로스를 하면서 여기서 계속 지금 눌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찍었죠. 바닥을 찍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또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슬슬 오른다, 중소형주들 막 오르고 하니까 이제 좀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고, 저도 그게 어떻게 보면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언제 어떻게 지금 전체적인 상황이 바뀔지 몰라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어떻게 보면 찐바닥이 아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제목이 오늘 들어가실 분은, 그러니까 지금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20% 물릴 각오하고, 20% 물릴 각오는 어떻게 보면은 2, 3년 정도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를 포함해서요. 저도 지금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회사를 이제 나오면서 연금 그렇게 그런 걸 좀 받게 됐는데 그걸 이제 주식시장에 넣으려고 합니다. 근데 주식시장에 넣을 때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타이밍을 하기보다는 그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면은 나도 한 20% 물릴 각오를 하고 생각을 해야겠다. 지금 이런 생각으로 저도 지금 주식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아직 하나도 사지 않은 상태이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위에 물론 갭도 있지만요. 다 갭을 필을 했다고 하더라도 저는 조금 힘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여기 밑에 갭 정도는 필을 하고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중단기적으로 한 3600선은 조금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나스닥도 한번 볼게요. 나스닥도 밑에 지금 갭이 있고요. 막 강한 장이라고 막 사람들이 이야기는 하지만 이제 12,195 여기 지금 머리 맞고 밑으로 내려온 상황이고, 물론 이번 주 움직임을 잘 봐야 되고 이제 곧 실적 발표 막 이제 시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들썩들썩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적 발표가 터닝 포인트가 될 거예요. 앞으로 힘든 날은 끝나고 이제 좋은 날만 있을 것이다 라고 시장이 분석을 한다면은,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은 이제 그때부터 랠리가 또 시작이 될 것이고 12월까지. 그렇지 못한다면은 일단 조금 더 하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부터 만약에 시작이 된다, 지금부터 랠리가 시작이 된다 하면은 1년 뒤쯤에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폭락장이 있을 것 같고, 지금에 살짝 먼저 매를 맞는다면은 그때 폭락장이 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20% 폭락 맞냐, 다음에 올라갔을 때 또 20, 30% 폭락을 맞냐, 그 지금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선택은 여러분들이 잘 보시길 바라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나스닥, S&P가 조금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좀 털어낼 사람 털어내고, 많이 지금 털어냈지만요. 털어낼 사람 털어내고, 저번에 뉴스 하나 보니까 월가는 개미를 많이 태우고 가지 않는다, 이런 지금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좀 증시 상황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엔비디아부터 볼게요. 엔비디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위에 지금 이 추세선으로 봤을 때 위에가 지금 179 정도에서 지금 머리를 맞고 밑으로 내려올 것으로 보이는데 위에 갭이 있어요. 그래서 갭 정도 필을 하고 오늘 좀 떨어질 줄 알았는데 MA20에서 밀려서 밑으로 내려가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엔비디아랑 테슬라 지금 어떻게 보면 이 double bottom을 지금 폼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double bottom을 폼을 하고 W자로 이제 반등을 시작이 될지 아니면은 다시 여기서 MA50에서 밑으로 이제 내려오면서 조금 랠리가 어떻게 보면 다른 빅 테크에 비해서는 테슬라는 지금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엔비디아도 이제 약간 조금 고개를 들려고 하고 있는데 MA20에서 지금 밀린 케이스고요. 그래서 153불까지 다시 지지를 선을 좀 확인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리고 테슬라도 이제 MA50에서 좀 많이 밀리면서 좀 밑으로 내려올 확률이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하지만 다른 빅테크에 비해서 테슬라는 그래도 그렇게 나쁜 차트로 보이지는 않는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 애플이 여기 저점부터 지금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한 10%. 거의 뭐 4일, 5일 트레이딩 데이 만에 10%가 오른 지금 상황인데, 여기서 지금 도지 만들면서 머리 맞고 밑으로 내려온 상황이고, 일단 갭은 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갭은 좀 지우도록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MA22에서 종가를 한 거는 그렇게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여기 위에 머리 맞고 또다시 밑으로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크고, 밑으로 내려올 때 물론 갭까지는 필을 하겠죠. 하지만 밑으로 내려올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린 146불, 136불이 어떻게 보면은 시장의 판가름을 조금 방향성을 좀 정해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146불 이하로 떨어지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단기적으로는 조금 하향이 될 것이고, 이번 주에 136불을 지켜준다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긍정적인 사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예요. 마이크로소프트도 굉장히 잘 나가다가 오늘 결국에는 머리 맞고 밑으로 내려왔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일시적으로 일단 한번 쉬어가는, 그래서 MA 이제 50도 뚫으면서 MA 마이크로소프트가 전체적인 나스닥과 S&P를 끌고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같이 또 머리를 맞고 밑으로 떨어지면서 같이 하락을 할지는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이크로소프트는 246 잘 지켜줘야 되고 애플은 정말 중요한 136불 잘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네, 구글도 같은 움직임이죠. 구글도 머리 맞고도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서 일단 2332 잘 지켜줬는데 이번 주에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2332를 잘 지켜줬으면 좋겠지만 조금 conservative하게 2150 정도는 꼭 지켜줘야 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스플릿 날짜가 얼마 안 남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가혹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20% 물릴 각오를 하고 사야 됩니다. 주식이 사면은 항상 올랐으면 좋겠지만 내리는 경우가 또 많잖아요. 특히 지금 같은 장에는. 그래서 그런 각오를 이제 저의 그런 생각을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으셨다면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